지난 19일 화요일 두시 시민회관 공연장에서는 동두천시가 주최하고 대한노인회 동두천시 지회가 주관하는 제14회 노인의 날 기념식이 열렸습니다. 이 자리에는 오세창 동두천시장 및 임상오 시의장, 동두천시 의원들이 참석했으며 도내 어르신 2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내빈 소개를 시작으로 개회됐습니다. 국민의례 뒤 대한노인회 시지회 부회장의 노인강령 낭독이 있었고 유공자 표창이 있었습니다. 도지사 모범노인상으로는 김정의, 노인복지 기여자상에는 최석호, 모범단체상으로는 안흥구통 경로당이 각각 수상했으며 시장상에는 김용희, 박서운, 조민심, 최수길, 윤성흠, 허방, 양양임씨가 각각 수상했습니다. 국회의원상으로는 한명심, 김재운, 김경자, 박혜연 씨와 모랫말 경로당이 수상의 영예를 안았으며 시의장상으로는 구본승, 김윤순, 성남식, 이명래 씨가, 노인지회장상에는 고봉식, 정국신, 허관석이 각각 수상했습니다. 그 뒤 박지문 대한노인회 시지회장의 기념사가 이어졌고 오세창 시장의 격려사와 임상오 시의장의 축사 뒤 태극권과 소요금의 축하 공연으로 막을 내렸습니다. 이날 행사는 노인에 대한 사회적 관심을 유도하고 고유의 미풍양속인 경로 효친 사상과 효행 사상을 계승하고 발전시키며 사회 발전의 중추적 역할을 다해오신 어르신들의 노고에 감사드리는 사회 분위기 조성을 위해 마련된 행사로 해마다 노인의 날을 기념하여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세창 동두천시장은 격려사를 통해 앞으로 건전한 노년 생활과 문화를 만들어 어르신들에게 활기찬 동두천이 되도록 노력하겠다며 그동안 미군 기지가 주둔한 동두천시의 동두천 지원 특별법 제정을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다가오는 27일 시민 걸기대회도 계획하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린다고 밝혔습니다.